뉴비분들에겐 추천드리기 어려운 픽업 라인업입니다. 자, 오늘은 4.4 후반 픽업 라인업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성 라인업으론 소, 야에미코, 4성 라인업으론 신염, 은광, 요요입니다. 무기 라인업을 보면 소와 야에미코의 전용 무기죠. 화박연, 카구라의 진이, 4성 라인업으론 절연, 용의 포효, 페보니우스 장창, 천암고검, 음유시인의 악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번 픽업 라인업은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소는 돌파 효율을 놓고 따져봤을 때 명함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캐릭터는 맞아요. 그리고 야에미코 같은 경우에도 번개원소 서브 딜러로서 top tier 있는 친구죠. 하지만 다들 그럴 거예요. 아니 무슨 맨날 캐릭터 뽑지 마라, 뭐 추천하지 않는다, 얘는 절대 뽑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모든 뉴비분들과 그리고 무소과금으로 플레이하고 계시는 원붕이분들이 이왕이면 원신을 오래 즐기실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 우려되는 마음으로 함께 픽업 라인업을 보거든요. 이제 5성 캐릭터 같은 경우엔 운이 좋다면은 단차로 1뽑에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운이 나쁘게 픽둘이 나고 그리고 고봉밥을 두 번이나 먹게 된다면 최대 160뽑은 하셔야 되고요. 그 이상으로 갈 수도 있어요. 캐릭터 맥시멈이 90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최대 160뽑, 원석으로 따지면 25,600개 이상이 들어가고요. 이것을 한화로 따졌을 때 대략 37만 7,030원이라는 아주 큰 금액이죠. 이렇게 비싼 금액으로 캐릭터를 뽑았는데 다른 최근에 나왔던 캐릭터들에 비해 성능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상대적 박탈감이 느껴지면서 스트레스도 받으시고 게임을 쉽게 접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우려되는 마음에 하는 이야기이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게 성능을 뛰어넘는 건 애정입니다. 만약에 내 애정캐가 소라고 하신다면 뽑으셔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데이아가 애정캐이기 때문에 픽업 일 당시에 저는 풀도를 감행했습니다. 물론 상시에서도 나올 거라는 이야기를 알고서도 저는 들어간 거죠. 왜냐면은 성능을 떠나서 저는 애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데이아를 뽑아서 지금까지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소가 애정캐이신 분들 소 뽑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요즘 워낙 좋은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시대를 거쳐 거쳐 새로운 메타들도 나오고 또 새로운 편의성의 캐릭터들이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캐릭터들과 비교해서 소로 플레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것을 감안하실 수 있다면 그러면은 저는 소를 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야에미코 같은 경우엔 앞전에 나온 나히다와 함께 쓰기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야에미코랑 또 타이나리랑 함께 쓰면은 그 일명 여우 부부 파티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시너지가 좋습니다. 야에미코 같은 경우에 뽑으신다면 포탑 까시고 자동 사냥을 즐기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사성 라인업으론 신염이나 은광, 요요, 저는 이 중에서 요요를 가장 먼저 추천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요즘 은광의 입지가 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졌죠. 그 다음 신염.
호요버스에서 연구하다 연구하다 나온 캐릭터가 아닐까. 뭔가 하이브리드형으로 캐릭터를 내고 싶었지만 그에 비해 시너지를 많이 못 낸 캐릭터인 것 같다. 그래서 <laughs> 신염은 참 아쉽죠. 아, 그럼에도 얘기했죠? 애정이면은 뽑으시면 된다고. 무기뽑 같은 경우엔 화박연과 카구라의 지니, 카구라의 지니도 나쁘지 않고 화박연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laughs> 무기뽑은 굉장히 확률이 낮습니다. 세 번의 기회 중에서 픽둘이 두 번 나고 내가 원하는 무기가 하나 나올 확률이 커요. 그리고 천장이 82이기 때문에 만약에 처음부터 안 나오고 완전 고봉밥으로 먹게 된다면 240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고요. 그만큼 원석과 금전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되실 수 있어요. 그렇게까지 무리하면서 들어가시기에는 이번 사성 라인업도 그렇고, 그리고 무기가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라인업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들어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픽업 4.5에선 드디어 치오리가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번 픽업에서 원하는 캐릭터가 있으시다면 계획을 한번 잘 짜보시고요. 가차에 뛰어드셔서 원하시는 캐릭터 비틱하시길 바라겠고요. 원하시는 파티풀 짜셔서 즐거운 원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